이거 몇 대 몇으로 타라고 돼 있어요?
이게 보자. 물 25말 기준으로 400g 넣으시면 돼요.
1리터에 그럼 난한
이게 물 1500리터입니다.
1500리터.
네.
그럼
보통 근데 그렇게 안 쓰셔요. 우리는 요 동네에는 저희는 같은 경우에는 저 하나를 가져가시면 물 1000리터에 하나.
그러니까 난하는 사람은 그렇게 안 하니까 1리터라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?
1리터로 하시려면 보자. 한 마리 보자. 잠깐만요. 계산을 정확하게. 그냥 물약으로 된 걸 쓰실 거니 맞을걸요, 그러면.
황으로 된 거 물약 있어요? 유황이? 그 얘기를 하더라고, 물약.
인터넷에 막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모두 싹 다 싹이라면서.
이거예요?
예.
이게 황을 물약, 유황을 물약으로 한 겁니까?
유황입니다, 그것도. 예. 뭐, 성분이 표기되어 있을걸요.
이거 너무 큰데?
예?
너무 크지 않습니까, 이거?
저희는
1리터에 이거는
500배.
와, 500배 희석으로.
네.
그러면은 이거를 하면은 효과는 뭡니까? 이게 지금 병충해가 싹 없어집니까? 황이? 그렇게 효과가.
충은 그렇게 안 보시고, 예. 저희는 주로 보면 균밖에 안 봅니다. 저렇게.
그러니까 균이, 무슨 균이 들어가요?
여기 저 흰가루하고, 요 응애하고 이런 건 큰 효과가 없고, 예.
곰팡이,
흰가루하고 곰팡이 위주로 봐요, 사람들.
흰가루 곰팡이 균이.
예.
그러면 곰팡이 제거제하고 이거하고 효과가 어떤 게 더 좋다 그러던가요? 써보신 분들.
호불호는 갈립니다.
그래요?
이거는 쓰고 나면은 약흔도 생기고,
아, 약해가 생겨요?
약흔, 가루 같은 게.
아, 흔적이.
예. 안녕하세요. 그런 것도 생기고 한다서, 솔직히 유황 같은 건 잘 안 쓰셔요.
그리고 이 제니스 이거는 그 무질소죠.
예. 예.
무질소고 도장 억제. 그리고 화하분화 꽃 필 때 캐나다에서 수입한 거고요.
예. 예.
그죠?
예.
요거 한 봉지에 10,000원이죠?
예.
10,000원 한 봉지 이거 하나 주세요. 포장해서 주세요.
예.
이게 지금 좋다고 그러는데 사파이어.
곰팡이약 이거 많이 쓰시지.
그 스포탁하고 차이점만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이거 그냥 예방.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치료제.
예방. 이건 치료제.
예.
그러니까 곰팡이가 왔을 때 이걸 하면 치료 효과도 있다는 거죠.
예.
요거는 한 병에 얼마입니까?
16,000원.
스포탁 이거 한 병은 6,000원.
이게 6,000원인가?
이거 큰 게.
예.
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네.
예, 맞지.
이게 약이 좋아서 비싼 건가요?
그렇지. 이거 곰팡이약으로는 근데 유명해요, 원래.
아, 그래요?
꼭 뭐, 난 떠나서 뭐,
이거를 난이 이렇게 이제 그 잎이 마르고 그럴 때 원액을 난에다 그래 칠하지는 하얀 이 원액이잖아요.
예, 그렇게 바르시는 분은 없고, 예.
아, 그렇게 바로.
제가 알기로도 난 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물에 희석해가 쓰십니다.
그러면은 여기 파는 것 중에서 난을 할 때 주는 영양제로서 뭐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.
난에 요거 많이 쓰시는데.
영양제.
이거 나나시는 분 다 아시던데.
이거 뭔데요?
히로겐이라고.
예?
히로겐. 옛날에 프로겐이라고 아마 안 들어보셨나?
히로겐.
예.
이게 일제예요?
예.
수입품이에요?
예.
이게 무슨 영양제인데요?
단백질 비료인데, 전생육기 다 쓰시고, 뭐 장애 받았을 적에도 쓰시고, 꽃눈 형성하는 데도 도와주고, 다 됩니다, 그냥.
예. 이건 성분이 질소 인산 칼리 비율이 없죠?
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, 이거 안 적혔나? 여기 보시면, 4, 4, 3.
질소가 있는 거네, 그러면?
예, 조금 들어있습니다. 지 몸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.
이거 유기질입니까? 아니면 화학 비료입니까?
화학비료 아닙니다. 예, 그러니까 단백질 비료 추출한 겁니다.
유기질 비료입니까? 단백질이 뭐에 좋은 건데요?
그러니까 이 몸 단백질을 추출해가지고 이거 자체가 하는 게 보시면 다 적히가 있어요. 젤라틴 단백질에서 가공모야 단백질 기능성 비료로 되어 있는데, 보시면 뭐 작물의 개화, 수정, 착과를 촉진하기도 하고, 또 쉽게 말하면 어씨 잘 안 보여.
예. 예.
뭐 냉동에 약해, 장애 같은 거 받았을 적에도 쓰시기도 하고. 이거 그 인터넷에 들어가면, 아, 그때 이야기해 주시던가 하시는 분이 섭곡방이라고 나나시는 데가 있대요.
예.
카페가.
섭곡방.
예.
예.
그 카페에 이거 팔고 그분들이 서로 사가지고 뭐 나나가 쓰시고 하시는데 최고 좋은 영양제를 하시더라고. 이게 3만원
이게 얼마 안 돼요? 아유, 이거 비싸네. 이 작으면 병은 없어요? 조그만 병은?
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나나가 쓰시는 거라. 이게 그러니까 1000배로 희석해 가서 쓰시는데, 이 동네에는 저희가 이게 난 위주로 파는 게 아니고 우리는 다른 작물 위주로 팔다 보니까
그렇지. 이거 1000배, 난한 사람이 이거 1000배를 하려면 10년 넘게 써야 되겠는데, 이거.
그러니까 나나 쓰신다 하더라고. 저기 여기는 보면 좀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농사 좀 뭐라 해야 되노? 대단위 농사 위주고 하회나 이런 쪽으로 하시다 보니까 한 말짜리 이런 시장이 없어요. 그리고 요거 자체가 수입될 적에 요렇게 밖에 안 되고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 스포트하고 사파이어 이건 놔두고, 그리고 난 하면서 사장님 그 병이 그 왜 벌브 쪽이 이렇게 물컹물컹해지면서 이파리가 쑥 뽑히는 그러니까 무름병?
네. 네. 무름병. 예, 그러니까 마이신 계통 쓰신다는 거예요.
그 마이싱을 주면 됩니까?
네. 사파이어 그것도 좀 뭐라 해야 됩니까? 좀 물러지고 하는데 그런 효과도 있어요.
사파이어도 괜찮고 마이신 계통을 써라.
예. 예. 어제 사모님이 한 개 가져가지고.
영양제는 이게 좋고. 사장님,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. 화학비료 같은 거 있잖아요. 가루로 산 거. 저게 막 1년, 2년 지나도 써도 됩니까?
상관없습니다.
상관없어요?
영양제는 유통기한이 없어요.
아니, 유기질 비료 말고.
그러니까 상관없어요.
그럼 액비는?
액비도 그게 없어요. 영양제로 돼 있는 거는 미생물 말고는 유효기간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.
아, 그러면은 가루를 사놨다가 한 몇 년 있다 써도 상관없네요?
상관없습니다. 아, 상관없습니다.
알겠어.
이런 거 가져가시면은 어떤 분들은 뭐 한 5년 있다가 쓰시는 분도 있어요. 자기 갖다 놓은지도 모르고 막 농장 정리하다 보면 있어가지고 쓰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.
그러니까 나도 그걸 좀 궁금해가지고.
왜야?